십이월 마지막 주일 우리의 성도들 주의 제단 앞에 나와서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생의 모든 생활을 보호해 주시옵시고 더욱 신앙생활 하는데 더욱더 열심으로 주를 섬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빌고 원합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박상만 목사님 단에 서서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증거하는 그 말씀 우리 성도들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우리의 세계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기를 빌고 원합니다.
네. 아멘.
하나님, 이 제단에 속하여 있는 모든 성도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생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이 엄동설한 겨울을 지날 때에도 아무런 일 없이 주께서 보호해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나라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나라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 노릇하리로다.
예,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계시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세세토록, 세세토록은 영원이라는 말씀입니다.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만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되는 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왕이라고 하면은 바로 힘이 있는 사람을 의미하죠. 예, 부유한 사람을 말하죠. 명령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예, 그런데 바로 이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로 이 왕 노릇한다는 것은 예, 세상의 권력과는 다릅니다. 예, 그곳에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믿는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이 예루살렘은 어둠이 없습니다. 예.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게 되면서 거기는 등불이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등이 없습니다. 바로 서로 싸우지 않습니다. 질투하지 않습니다. 네, 아주 완전하게 우리 주님이 바라고 원하는 그 사랑이 넘실대는 곳이 바로 이 새 예루살렘입니다. 거기는 밝은 빛만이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그곳에서 아낌없이 멋진 삶을 영원히 살도록 우리에게 보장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님께서 아, 만들어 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이 새 예루살렘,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다시 말씀드리면 에, 에덴 동산과 같은 이 축복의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 모두가 다 들어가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어느 나라에 왕자의 신분을 숨기고 살아가고 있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어려서부터 농장에서 일하면서 힘들게 살았습니다. 자신이 왕자의 아들인 줄도 모르고 남의 밭을 갈고 남의 집 일을 도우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정해진 때가 되자 왕이 사람을 보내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너는 종이 아니라 내 아들이다. 이제 왕의 자리, 자리에 앉게 될 것이다. 그 아이는 아무 공로도 없었습니다. 다만 왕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왕이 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는 연약하고 낮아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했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았습니다. 새 예루살렘에서는 바로 눈물을 눈물로 섬기던 성도들이 세세토록 왕 노릇하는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영원토록 왕 노릇하면서 살 수 있는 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 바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